그거 다 보면 도대체 일을 언제 합니까?
아니, 그 여러분들 뭐.
아, 어제 제가 증언을 들었어요. 열심히 야구 보다가 형수님 들어오시니까 갑자기 알트탭 눌렀다고. <laughs> 아니, 나는 학교 다닐 때는 그거 해봤어도 결혼하고도 그거 하는 분은 처음 봤어.
야, 우리 와이프 이거 본다고.
이 형수님 오신다고.
이 부분만 잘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근데 진짜 어제 내가 회사 일을 해야 됐어.
어.
원래 우리 월요일 방송 해야 되니까.
아, 그쵸.
음, 음.
네.
근데 진짜 오 패 이후에 일요일 경기인데 내가 안 보고 무슨 얘기를 해. 야구잡설 나와가지고.
아, 이것도 일이니까요.
어, 그렇지. 이거 우리 프로그램 홍보 방송 아닙니까? 성공예감 김망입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초반에 너무 빡치는 거야.
음.
너무 빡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중해서 보게 됐어.
음.
근데 이제 와이프가 갑자기 문 열고 딱 들어온 거지. 왜냐면 혼자 둘이 애 둘을 봐야 되니까 힘드니까 언제
음. 어.
네네.
음.
끝나냐고. 근데 순간 내가 <laughs> 알트탭을 알트탭을 딱
음. <laughs> 몸이 기억하는 스냅으로.
그렇지.
어. 그래도 행복하시죠?
아무튼 아, 행복하지. 장난 아니야.
<laughs>
장난 아니야. 아, 너무 행복한데.
네.
여튼 뭐하다 이 얘기가 나왔냐?
아니, 오월 그 장현식 선수 얘기했는데
네.
네.
슬로우 스타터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롯데도 오월에 안 좋거든요.
음.
작년에 오 승 했고 지금 팔 승 기록 중이고.
음.
그럼 팀이 슬로우 스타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물어보고 있잖아 내가. 그래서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팀이 슬로우 스타터면 나중에 이겨야지.
어.
시즌의 일정을 좀 바꿔줘야 되나?
<laughs> 코로나.
유월 일일 날 개막을 하면 되겠습니까?
어, 코로나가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답이 있잖아요.
나와야 되나?
근데 롯데는 지금 그런 답을 아, 어디서 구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음. 네.
음.
올해 롯데 오 강 갑니까?
올해 롯데 오 강 가고 싶은데
어? <laughs> 드디어, 드디어 개막 후 두 달 만에!
야, 진짜 아니야 이거는?
두 달 만에!
근데 이번 시즌 진짜 다릅니다.
오.
그래서 롯데는 어떻게 강팀이 되었나 이런 이야기 분명히 할 건데 롯데를 어필한 건 강편뿐이다.
아. 아.
와, 진짜.
원하는 건 응집력이거든요.
음.
네네.
공격에서 응집력. 어제 키움 같은 경우도 보고 있으면 이 사 이후에 이 루타 하나 치고 안타 치고 일 점 나오고
음. 음.
음.
이런 걸 보면서 저렇게 득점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음.
네.
아니, 방망이라니까 결국은.
음.
그러니까 잘 봐봐. 나성범 빠지니까 지금 엔씨가 물론 나성범 때문만 아니겠지만 뭔가 구심점이 약간 사라진 느낌인데 물론 양의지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죠.
야구는 타격이 아니라 투수 때문이야. 왜냐면 지금 우리 그 에스에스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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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선발이 계속 시즌 내내 버텨주고 있잖아.
음.
그렇죠.
그, 그러니까 타격 사이클이 그 왜 우리 최정, 한유섬 막, 막 동시에 사풀 때 있었잖아.
음.
네네.
그러니까 그때 막 따라잡히잖아.
음.
음.
타격, 근데 어쨌든 투수가 버텨주고 버텨주니까 타격은 사이클이잖아.
음.
얘들 떨어질 때 추신수나 이제 또 그때 막 크론 최지훈이 올라왔다고.
음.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경기는 갔다고. 루징이 가긴 갔지만 막 육 패하고 오진 않았다고.
음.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번에 한유섬이랑 최정이랑 이렇게 다시 올라오니까
뭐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아니, 우리 등이 맞아.
어,
그러니까 네 얘기랑 내 얘기랑 비슷한데 투수가 버텨준다는 것은 투수는 팀이 안 지게 할 수는 있어.
음,
근데 팀이 이기려면 방망이가 점수를 내야 이긴다니까. 사실 비슷한 얘기야.
그래, 그래, 우리.
방망이가 올라오지 않으면 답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어제도 엘지한테 사 점을 초반에 내줬잖아.
야, 우리도 좀 싸우자. 분량이 안 나온다.
응.
이재원한테 홈런 빵 삼 점짜리 맞고 그 진짜 굴욕적인 그 빠던 어 구경하고.
야, 반대로 보면 엘지도 결국 그게 불펜이 버텼을 때는 승률이 되다가 어제처럼 너네한테 불펜이 터지니까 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투수가 버텨줘야 된다니까. 응.
근데 너희도 기아한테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기아보다 방망이가 더 좋았기 때문에 이긴 거 아니야. 어.
타격은 근데 결국은 돌다가 사이클이 맞으면 올라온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야 리그 야, 그 야구를 제일 잘하는 애들이 어쨌든 계속 경기를 나가는데 타격이 계속 못할 수는 없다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시기만 맞으면 타격은 난 올라올 수 있다고 봐.
음.
봐봐, 한유섬도 그렇게 안 되다가 네가 방망이가 돌아 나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강편팀을 만나서 감을 잡더니
음.
음.
기아 팬을, 아, 기아 팀을 만나서 방망이 만개하잖아.
음.
그러면 저희 셋 덕분에 성공한 거군요, 에스에스지는.
어.
그러니까 한유섬은 여기저기
그러네. 야.
오늘 점심은 김 작가님이
야, 그럼
야자비 키운 거야.
사는 걸로 합시다.
밥값 네가 내라.
그러니까.
씨.
아, 진, 아 진짜 롯데는 박애주의자예요.
소고기 먹으러 갑시다, 소고기.
<laughs>
아 진짜 모든 팀을 다 사랑하는데 딱 하나 사랑하지 않는 게 롯데 팬들.
자기 자신. 아.
아, 아 너무 가슴 아프다.
진짜 이런 차별주의자들이 없어요.
야재!
아재.
어제 경기 끝난 다음에 김상수가 인터뷰를 했어요.
네.
김상수가 삼루수로 나왔잖아. 난 처음 봐.
맞아요. 네네.
나도 처음 봤어, 저도.
그리고 김상수라는 그런 베테랑이 진짜 유격수에서 날리던 어?
음,
베테랑이 이 루에 갔다가 이 루에서 후배한테 사실상 밀린 거 아니야?
그렇지.
음,
네네.
밀려가지고 삼 루에 나왔는데 얘기를 하더라고. 아, 이제 진짜 지금 걔네들이 잘해주고 있고 나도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닌가.
음. 음.
감독님도 그런 취지를 얘기를 하셨다고.
어허.
음.
어, 감독이 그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음.
그리고 선수가 납득을 했다는 거지.
그렇죠.
이 부분에서 나는 희망을 봤어요, 그래도.
그렇죠.
아, 적어도 김상수가 왔다고 다시 김지찬을 숏으로
어.
쇼
보내고
그래, 그래.
보내고 이재현 삼루 가고.
김상수를 세컨으로 해서 이걸 흔들질 않는구나.
어. 어, 어.
그래서 야, 내가 그 오패한 팀한테 할 말은 아니지만 야, 그래도 야, 너네 감독님이 좀 달라진 것 같아.
어, 어, 어.
그런 게, 응,
아, 감독, 아니, 감독은 늘 그렇게 얘기는 사실은 했어.
음.
음,
얘기하고, 그다음 지난 감독, 우리 지난 감독 생각나네. 우리, 우리 지난 감독님은 이제 어, 경상도 큰아버지처럼 가만히 이렇게
아련하게 떠오르는 그분.
음,
계셨었거든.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오피한 팀에서 느꼈던 그런 좌절감이 좀 많이 덜어지는 느낌이었다는
음,
네.
거야. 어.
그러니까 일 승이라도 하면 이렇게 희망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까 뭐
어.
너무 많이 쓰네.
말거 어쩔 수 없으니까 모든 게 찾는 거예요. 이제 팬들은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그렇지.
그래서 지금 안 보이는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까지 고민을 하게 되는 거고,
음. 음.
음.
음.
와 이거는
반면에 우리가 강민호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음,
음.
물론 투수들이 의존이 뭐 높다곤 하는데 어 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전혀 사실 올라오지 않아.
타격만 놓고 봤을 때.
그리고 구자욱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구자욱이 백이십억, 백이십오억입니까?
음.
네네.
올해 이십오억이라고 제가 막 얘기를 했는데 그나마 일요일에 자기 예전에 잘 치던 그, 그 스윙들이 나와.
네. 음.
근데 이전에는 사실은 진짜 더 크게 치려고 뭐 그러다가 자기 메커니즘도 무너졌는지 늦었는지 보고 아웃되고 막 삼성 팬들 진짜 가슴을 치고 난리가 났었다고.
아하. 음. 네.
근데 이 구자욱이 내가 이천십칠 년에도 그 얘기를 했었거든. 우리가 이천십팔 년 야구 시, 야구 잡설을 시작했는데 그때도 구자욱이 홈런 타자가 되고 싶어가지고 메커니즘을 막 바꾸고 그랬다고.
어, 진짜요? 음.
그래서 내가 막 지금 구자욱이 그거 할 거 아니다.
맞아요.
구자욱 역할은 있다. 이십 홈런 정도 치고 쳐야 할 때 쳐야 되는 거라고.
음.
그랬는데 아니 그래도 자기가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거 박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음.
아니 할 수 있어. 노력할 수 있는데 거의 육 년이야.
육 년. 네.
내가 구자욱이 뭐가 억울한지 알겠어.
음.
언제나 기억하는 거 홈런이야. 사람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홈런이라는 게. 강민호, 오재일 이런 애들이 남는다는 거 아니야. 홈런 쳐갖고.
그렇죠. 음.
그리고 지난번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진짜 잘했을 때 그때 타격폼 보면 지금이랑 달라요.
음.
자기가 이십 개 홈런 정도 max라고 생각을 하고 쳐야 할 때 쳐주는 그 역할이 이십오억의 가치야.
음.
진짜 야 홈런 이십 개가 사실 적은 것도 아니야.
음.
이정후 우리가 야 이정후 이정후 하지만 홈런 열 개 친 거 일 년밖에 안 돼.
그렇죠.
어 거기에 비하면 구자욱 훨씬 잘 친다고 나는 생각해요. 사, 삼 할 사 푼에 어?
음.
홈런 스무 개 치는 그때의 구자욱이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아.
음.
혀를 뚫어야 할 때 뚫어주는 게 이십오억 치는 선수의 어떤 가치야. 야 막말로 구자, 구자욱이 김헌곤이 일억 팔천 받는데 구자욱이 이십오, 이십오억을 받아.
음.
어? 김헌곤이 안타 팔십 개 친다 그러면 구자욱이 팔백 개 치냐 일 년에?
그렇지.
아니야. 쳐야 할 때 쳐주면 되는 거야.
아, 정말 이번 주도 구자욱은 순항하겠군요.
어.
이거 저희가 이제 이번 주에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아, 할 얘기 없을 것 같다.
음.
준비해온 게 없다. 라고 가운데 계시는 두 분이 제일 걱정을 많이 했어요.
나 얘네들 때문에 난 준비해온 거 있는데도 못하고 있어.
예, 해.
그래.
얘기해. 좀 해.
이거 진짜 매주 반복되는 패턴이야.
얘기해. 해, 해.
아니 뭐 이러고 있는데 내가 옆에서 무슨 말을 하겠어.
아, 얘기해.
내가 그때
나 할 얘기 다 했어.
음.
그랬잖아. 막 일 패하고 그 일 패에 대해서 분석하면 막 되게 꼴보기 싫다고
어, 음, 음, 어.
네네.
아, 준비해온 얘기 좀
있는 건데.
그냥 그 일 패는 KBS 때문에 진 거지 뭘.
해보세요.
아니 뭐 그런 거를 떠나서.
아니, 기아가 KBS 중계가 하는데 어떻게 이겨 기아를.
아 그러니까 그런 미신도 참 웃긴 게,
네.
음, 어,
아니 이게 그래도 우리는 뭐 그러니까 사실 미신대로 되고 있어. 왜냐면 키움이 올라가니까 롯데가 내려가잖아.
어,
아하.
어 진짜 신기하게.
어, 어, 그러네.
그리고 그리고 기아가 한 사 등 정도 하고 있지.
음,
네.
그러니까 한 삼 위 안에, 그러니까 순위 세 계단 안에 롯데가 가 있잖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 데이터대로. 근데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뭐야 KBS가 이번에 그 광주 중계 갔을 때
음. 네.
음.
그분들도 그런 얘기를 한대잖아. KBS를 오면 환영한대잖아.
음.
기아, 기아, 뭐 장정석 단장이나 김용우 감독이 왔다고 환영하고 반대로 에스에스지는 아, 뭐 우리 지게 하려고 왔어요.
딸랑딸랑. 싸게 싸게 오쇼잉.
어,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야구는 미신이다.
아, 미신이죠.
샤머니즘의 가장 발전한 상태다.
저번 주에 그, 그 자리에 앉으셨던 분은 교회 다니시는데도 어, 미신을
음.
<laughs> 맞아.
믿으시는 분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교회 오빠인데, 어, 미신 믿는다고.
교회 오빠인데.
그래서 그 아, 믿음의 얘기가 나와서
네.
음.
저는 선수 그때 말했지만
<laughs> 미신.
믿습니까?
아니요.
믿습니까?
저는 선수 안 믿습니다.
믿습니까?
팀 에스에스지는 믿습니다.
아, 이게 더 위험한
이게 이게
음.
말이군요.
개개인이 부족하지만 이거를 서로 채워주는 거야.
이거 주소 다 드려야 될 수도 있다.
어.
야, 그러니까 봐봐. 우리 팀을 만날 때 우리가 진짜 뭐 압도적으로 강하다 이런 느낌 안 받는다고.
음.
네.
해볼만한데?
음.
해볼만한데? 롯데랑 할 때도 기아랑 할 때도 계속 비슷하게 간다고.
네.
해볼만한데? 근데 우리가 결국은 버티다가 한 번에 승기를 잡는 순간이 온다고.
음.
그러니까,
방망이들이 쳐주니까.
음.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뭘, 아니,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그거, 그거.
방무새, 방무새.
<laughs> 자, 그러니까 저,
<laughs> 방무새 나왔다. <laughs> 투무새, 방무새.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어, 어.
네.
그러니까 팀이 지금 되게 잘 가고 있다.
음.
개개인은 부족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채, 그러니까 원팀으로 혼연일체로 가고 있고 이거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는 거야.
음. 음. 음.
우리
큰정 피디님이지.
음. 단, 단,
어?
<laughs>
아니야.
단장, 단장, 단장.
어? 김원형 감독님이라고.
어, 밈자
아하, 야.
그래. 자, 바, 반올림 이후 최고의 성장 드라마다 이건.
나왔습니다.
한편에.
아,
아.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저는 그래서 또 뭐야 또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또 이걸 뽑아왔어.
어, 감독님 백성하셨더라고.
야.
이런 거 챙겨드려야지.
아,
아. 어, 혼연일치가 돼야 되고.
봐봐, 오늘도 우리 혼연일체가 돼야 되는데 한
음,
야, 되겠냐?
두 팀 성적이 이렇고 뭐 두 팀은 이러니까 뭐가 될 수가 없잖아.
<laughs> 되겠어. 야.
야, 적당히 이 승 사 패 정도는 하고 와야지 놀려 먹지 뭐 할 수가 없잖아.
혼이 나가 있어 그냥.
자, 어떻게 근황이 어떻습니까? 김, 김 작가님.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의 차기작은 촬영이 시작됐고 이제 저는 차차기작 아이템을 회사와 정했고 이제 그 이야기의 출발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캐릭터와 여러 자료 조사도 하고 공부를 하면서 그 다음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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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제는 근황 토크 잘해.
어.
네.
아니.
네 모자란 놈들이 방송을 잘하고 있을까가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어!
아, 저희요?
아이씨.
아,
너희들이 이렇게 내가 전화라도 걸어줘야 되나 지금 그거 신경 쓰느냐고.
아.
배우분들은
음,
음.
정말 준비를 많이 해오셨더라고.
아하하하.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게도
아, 그렇죠.
아하.
와, 이 정도를 준비하셨단 말이야 할 정도로.
음. 음.
혹시 그분들은 잡설 안 보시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롯데팬께서는 현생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 지난주는 오랜만에 영화를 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아하.
일부러 야구하는 시간에 영화도 많이 예매를 했고 글 쓰는 작업도 좀 많이 했고
음. 아하.
아, 네.
영화 관련 업무를 잘하고 있고 지금 놓치면 후회할 영화 팟캐스트 계속 잘 진행하고 있는데
음. 음.
네.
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 역시 여기서, 여기서도 좋아요 많이 찍어주시면 좋겠다.
음,
음. 어,
음.
네.
기아팬은?
이번 주에는 또 이제 여자 배구 중계가 있습니다.
아하.
음, 이제 네, 여자 배구가 이제 브이엔엘이라 그래서
여자 배구요? 네.
음.
이제 그 넘어 그 세계 여자 리그죠. 이제 이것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지 이제 파리 올림픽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목요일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에 KBS 이티비로 중계될 예정이니까 아, 참고하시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월급 루팡하시면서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음. 음.
틀어놓고 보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출근하실 때에는 성공예감 기망입니다. <laughs> 그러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경제 상황이 엄중하다.
침투력 좋네. 네.
지금 금리를 얼마나 올릴 것인가, 혹은 바닥인가, 침체가 올 것인가, 이게 우리 프로그램 지금 굉장히 화두예요.
음. 음. 네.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성공예감 딱 치시면 나오니까.
야, 근데 우리 저 육 회 혹시 다음에도 돌 수 있으니까 그 찢어버리면서 끝내자. 육
아, 그럼 롯,
아,
회는 아닌 것 같아.
롯데,
불길하십니까?
네.
<laughs> 롯데 팬이 찢어주시죠.
그냥 찢어주시죠.
네, 화형식을 거행하도록
음,
네.
하겠습니다.
음, 네.
자, 간직하겠습니다.
아,
어,
언젠,
그런 거.
간직하신다.
언젠가, 언젠가 누군가한테 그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돌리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구만.
아,
<laughs> 이놈의 광기 진짜.
이 거지 같은 기분은 느껴봐야 돼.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언젠가 돌아옵니다. 근데 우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고 싶네요.
아, 진짜 미치겠다. 다음 주에 와서 이렇게 펴서 꽂는 거 아니야? 아무튼 네, 여러분들 즐겁게 야구 즐기시면서 정신 건강 잘 챙기시고.
제 정신건강은 누가 챙겨주죠? <laughs>
<laughs> 몰라요. 영화에서 찾으시길 바라면서.
아, 근데, 아, 얘, 얘들 제가 끝날 때 자꾸 말 시켜서 미안한데 나 또 카톡 왔어.
어, 뭐라고?
이광용 아나운서가 오늘 강편의 멘탈이 괜찮은지 심히 궁금합니다.
음.
<laughs>
아, 보세요.
미안해, 미안해. 참고로 둘은 일 년씩도 없는 사이잖아.
길에서 한번 마주친 사이.
아, 그치. 아, 길에서 그치.
알겠습니다. 이제 진짜 클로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 재밌게 즐기시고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비슷한 시간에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죠?
자, 오늘도 이번 주도 야재!
아재.
야재!